구독자님, 어서 오십시오. 저는 지금 조지아 공화국 트빌리시에서 뚜벅이 마담이 벨기에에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이야기를 연이어 하기 때문에 지난 영상의 링크를 하단과 영상 말미에 두었으니 먼저 보고 오시길 추천합니다. 간단한 식사 준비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핫박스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글지글한 맛이 생각나면 전기 그리들을 이용해요. 불고기만 뽀가되면 2인분 양은 됩니다. 라면이나 국물 요리는 전기 핫팟을 사용하는데 이놈 성능이 꽤 좋아요. 자주 사용하는 커피는 접이식 전기 커피 주전자로 뜨거운 물을 끓이죠. 저도 커피를 매우 즐기지만 아주 옅게 농도를 조정해서 자주자주 찔끔찔끔 먹기 위해서 인스턴트 커피를 이용합니다. 한 번에 진한 커피 섭취량이 많을수록 발암 확률이 높아지므로 구독자님들도 주의하세요. 대부분의 식사는 아점과 저녁 식사 딱 두 끼만 합니다. 첫째는 요리를 잘할 줄 모르고, 둘째는 소식으로 건강을 챙기려는 의지가 있고, 셋째는 밥 챙겨 먹다 보면 여행이나 자기 개발에 쓸 시간이 너무 줄어듭니다. 식단은 주로 소기름 제거한 불고기, 뜨끈한 쌀밥, 그리고 김치 또는 싱싱한 샐러드로 아주 간촐합니다. 코스트코가 있는 나라에서는 5불짜리 전기구이 통닭이나 피자 등을 사서 여러 끼 소분해서 먹기도 하고, 이따금 쌈장과 삼겹살을 마트에서 발견하면 구입해 혼자서 파티를 열기도 합니다. 겁나게 맛대가리 없는 알랑밑살이 대부분이고 그나마 그것이라도 있는 나라에서는 다행입니다. 이곳 조지아에서 스시살 500g에 6,000원 정도입니다. 아주 지랄풍년입니다. 김치는 배추가 없으면 양배추를 사서 고추가루, 새우젓과 파마늘 듬뿍 넣고 그냥 한 3, 4일 숙성하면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답니다. 냉장고는 차량 후방에 55리터 냉동고가 있는데 여긴 불고기, 닭고기, 김치, 햄버거 패티 등등 일주일 이상 먹을 것을 소분하여 저장하고, 운전석 옆에 있는 15리터 냉장고에는 신선식품, 운전 중 마실 것과 간식 등이 있어요. 냉동고에 들어갈 큰 장보기는 주로 일주일에서 10일에 한 번 정도 보는 셈입니다. 저는 8년여간 차박 생활하면서 초대받은 때 이외에는 한 번도 식당이란 곳을 출입한 적이 없네요. 길 위에서 너무 오래 살아왔나 더럽게 짜고 맛없게 살아가고 있답니다. 한국에 있는 동안 무수리님, 깡패형님, 하국장님, 강생이 아빠, 주야로님, 매기여사, 여동생 마숙여사, 미쿡아줌마, 제인여사 등등. 저 먹이시늘라 애 많이 쓰시고 이제야 영상으로 감사인사 전합니다. 일본에서 1960년대에 발명된 부탄가스통은 휴대용 버너와 함께 여러분도 지금 사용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 부탄은 날씨가 추운 날 점화가 안 되고 화력이 나오지 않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미국에선 한 통에 4달러, 멕시코에선 7달러, 이곳 조지아에서는 아예 없어요. 대부분 남미 국가에서도 아주 찾기가 힘들답니다. 찾기도 힘들고 금방 떨어지고 비싸긴 오질이 비쌉니다. 전기로는 약하고 불맛이 땡길 때는 어떡하지 해서 저는 5파운드 2.3kg 용량의 소형 LPG 가스통을 사서 이처럼 매립했죠. LPG는 압력이 매우 높기 때문에 부탄용 버너를 사용하기 위해 가스 압력 조정기인 레귤레이터를 꼭 설치해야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올챙이 버너는 일반 버너보다 작지만 할 짓은 다 할 수 있어요. 기록지가 짧아서 일단 빨간 LPG 어댑터를 길이에 맞추어 자르고 배관을 하고 가스 압력을 조절했죠. 일주일에 2, 3회 사용한다면 4, 5개월을 넉넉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내와 야외 테이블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배관했습니다. Universal gas tank adapter를 채널 구독자 중에 최연소이신 중학생 나연 인포님께서 선물해 주셨어요. 이제 주물로 된 skillet판을 사서 스테이크도 만들어 불맛을 즐길 거예요. 버너 어댑터는 자석형과 안전핀형 두 가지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안전핀형으로 구입해야 합니다. 6년 전에 AGM 배터리를 쓰다가 300A의 인산철 파뱅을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점차 늘어 이제는 3대의 파뱅을 쓰니 900A의 전기부자가 되었네요. 운전을 마치면 만충이 되어 있어 밤새 냉장고 2대와 음식 조리, 에어컨 노트북, 제빙기, 기기 충전, 보온과 환기 등등으로 쓰면 하룻밤새 약 100에서 120A를 사용해요. 일주일 동안 주행 충전이 없어도 버틸 수 있는 용량이에요. 오지에서 장박이나 또는 도로 차단 등으로 인해 꼼짝을 못하는 경우와 파뱅 한 대라도 문제가 발생할 때를 대비한 비상대책으로 세 대를 운용하고 있답니다. 파워뱅크의 용량 계산과 배선, 그리고 각종 부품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사용할 순간 최대용량과 하루 전기 총사용량, 그리고 자차의 alternator 출력을 알아야 해요. 저의 경우 순간 최대 용량은 한 번에 80A, 즉 1000W 이상의 전기 제품을 사용치 않습니다. 하루 최대 100A 정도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운전하는 시간이 최소 3시간 정도 이상이 되어 alternator에서 공급되는 전기로 파뱅은 항상 95% 이상 충전 상태를 유지합니다. 뚜벅이 아줌마의 alternator는 2400rpm에서 약 150A가 생산되고 이중 얼추 50A를 빼서 인산철 파뱅을 충전하고 있습니다. 그랜드 스타렉스는 최대 110A 출력이므로 40A 이하로 파뱅 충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점점 내용이 헷갈리므로 너무 깊은 이야기는 절제하도록 할게요. 첫째는 인산철 배터리 셀이 파뱅의 기둥입니다. 사각형 모양으로 현재 대략 300Ah가 대용량 셀로 시장에 있습니다. 인산철 셀의 공칭 전압이 3.2V입니다. 충전 최대 전압은 3.65V, 최대 방전 전압은 2.5V입니다. 즉 3.65 이상으로 충전 또는 2.5V 이하로 방전하면 셀의 수명이 쫄아든답니다. 그러니 이 숫자는 꼭 기억해 두세요. 우리가 대부분 차에서 쓰는 12V형의 전압을 얻기 위해서는 4개의 3.2V 셀을 직렬 연결하면 12.8V를 얻을 수 있답니다. 두 번째로 액티브 이퀄라이저라는 부품인데 짐작하듯 능동적으로 뭔가를 평준화시키는 장치입니다. 파뱅에 심어져 있는 4개의 인산철 셀들의 전압이 충전이나 방전이 진행 중에 항상 서로 동일한 것이 아니랍니다. 어떤 놈은 충전만 시키면 열받아서 성질을 부리고 다른 놈은 좀 조용히 반응을 하듯 파뱅의 모든 셀들이 충전과 방전 시 동일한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이퀄라이저 부품은 4개 셀의 삐뚤어진 전압을 서로 비슷하게 맞추어 주려고 애쓰는 역할을 합니다. 즉, 성질난 놈의 전기를 빼서 느긋한 놈에게 먹여주면 논리상 4개의 셀이 언젠가는 서로 비슷해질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부품은 소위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것인데 이 녀석의 핵심 기능은 그냥 차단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4개의 셀이 이퀄라이저를 붙여놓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성질머리 더러운 놈이 있어 충전 중 3.65V의 한계를 넘어버리면 이 녀석을 보호하기 위해 전체 파뱅의 충전을 차단시켜 버립니다. 이 녀석 성질이 시간이 좀 지나 차분해지면 다시 시스템의 전기를 켜 정상으로 돌려줍니다. 마찬가지로 파뱅이 방전 중에 어떤 한 놈이 양기가 떨어져 죽어가는 중이면 역시 전체 시스템을 차단해서 이 삘삘한 셀의 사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는 파워미터입니다. 각 셀의 충전과 방전 상황 및 남은 전기량과 전압 등등을 모니터링하는 장치이죠. 앱으로 볼 수 있고 또 이처럼 삐까번쩍하게 디스플레이로도 볼 수 있습니다. 머리 아픈 여러가지 이유로 미터기에 나오는 수치들을 너무 과신하지 말고 그냥 파뱅의 건강 상태만 가름할 수 있는 것으로 간주하세요. 잔류 용량이 50% 150A가 남아있다고 해서 정확히 그럴 확률은 거의 없고 오차가 상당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 자신의 하루 전기 사용량과 알터네이터에서 오는 충전 전류값 등을 참조하여 인산철 셀과 이퀄라이저, BMS, 그리고 파워미터 구입해서 자작하시면 됩니다. 기성 제품을 사용하는 분께는 파뱅의 기본 구성품들이 뭐가 있나 한번 썰을 풀었습니다. 전기 이야기를 계속하면 구독자님들이 해외 이주를 간다든지 싫어요를 마구 눌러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만 끊고 혹시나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에라 모르겠다. 자기 차에 매립된 전기시설에 관한 내용도 모른 채 국경을 넘어가 눈물 흘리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써니의 공갈 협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